네, 안녕하세요. 테크인프라 개발본부 백명석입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거는 지금 저희가 진행 중에 있는 어, 십일 번가 아키텍처 개선 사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장표와 같은데요. 먼저 이제 파트 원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이런 프로젝트를 하게 된 목표가 뭐고, 그다음에 어떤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단계별로 봤을 때 에이피아이 서버를 이제 전환하는 과정을 어떤 방법을 가지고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 넷플릭스 오에스에스 기반의 스프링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 있는 기술 스택들이 꽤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썼을 때 어떤 점들이 좋은지 이런 걸 말씀을 드릴 거고, 그다음에 플랫폼 관리하는 부분 이런 부분 이제까지 해서 이제 주로 개발자분들이 관심 많이 가질 부분들을 파트 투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표를 보면요. 이제 아키텍처를 개선하는 이유, 왜 개선을 해야 될까라는 거는 목표에 나와 있는 딱 그건데요. 증가하는 거래량을 안정적으로 수용하고 요구사항 변경에 빠르고 안정적으로 대응하는 것, 이게 이제 목표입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해서 지금 트래픽의 세 배수 정도를 거래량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 정도 트래픽이 들어왔을 때 안정적으로 트래픽을 수용하는 것, 이게 이제 제가 받은 미션이었고요. 그리고 그를 통, 그, 그, 어, 메인 이제 목표를 완성하는 거, 완수하는 거 외에 이제 기능별로 스케일 아웃하는 거, 그 다음에 디비 부하, 지금 그 오라클 알에이씨로 구성되어 있는 디비가 이제 지금 수, 지금 트래픽의 세 배수 정도가 되면 거의 이제 거의 차거든요. 그래서 디비 부하를 경감할 수 있는 방법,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목표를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주도하는 이제 시스템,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어, 기존에는 이제 무중단 배포를 할 수 없었고, 그다음에 잦은 배포를 하기에 좀 어려운 구조였는데, 잦은 배포, 그다음에 무중단, 그러니까 업무 시간에 무중단으로 배포할 수 있는 것, 이런 것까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꿈꾸는 거는 이커머스를 개발하는, 아, 이커머스를 리드하는 개발 조직이 되고, 됐으면 한다라는 거고요. 단순히 그냥 시스템화했다, 개선했다 이게 아니라 어떤 개발 조직의 문화로 정착을 시켜서 이제 저희가 뭐 다른 어떤 이커머스 조직보다도 좀 더 앞서가는 그런 회사가 되고 싶다라는 게 제일 큰 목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행하는 방향에 대해서는 이거는 이제 엠브이피, 애자일의 엠브이피 할 때 뭐 린 얘기 나오면 많이 나오는 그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그림은 보면 최종적으로 완성이 될 때까지는, 되기 전까지는 본인이 원하는 걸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 그림은 보면 처음에 뭐 그냥 보드 만들고, 그다음에 퀵보드 만들고, 자전거, 오토바이, 자동차 이런 식으로 매 단계별로 이제 본인이 원하는 게 어떤 것인지 실제 만져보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전략이 아니라 진짜 찬찬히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이 다 완수됐을 때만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전략이 아니라 어느 때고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전략을 가져야 된다라고 크게 목표를 잡았고요. 방향을 잡았고요. 이제 그렇게 된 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어, agile에서 얘기하는 것 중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세상에 unknown, 그러니까 내가 알지 못하는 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known unknowns, 그러니까 알려진 모르는 것이 있고, 그다음 unknown unknowns, 안 알려진 모르는 것이 있다라고 해요. 근데 이제 알려진 모르는 건 저희가 대비책을 마련할 수가 있어요. 미리 준비하고 이럴 수 있는데 unknown unknowns는 대비할 방법이 없죠. 그러면 그 unknown unknowns를 없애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뭐 무슨 일을 하기 전에 뭐 굉장히 많이 계획을 세우는 거겠죠. 예측을 진짜 타이트하게 해서 어 예측을 벗어나는 일이 아무것도 안 일어나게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그조차도 요즘같이 세상의 모든 것이 빠라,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는 이제 불가하다. 이게 이제 agile에서 얘기하는 거고요. 이제 농담처럼 얘기하는 걸로 그게 가능하려면, 그러니까 모든 어, 설계, 그러니까 사전 설계나 계획으로 모든 걸 커버할 수 있으려면 네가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마법의 구슬을 하나 가지고 있어야 돼. 그게 없다면 못해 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agile에서 얘기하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제가 이커머스를 리드하는 개발 조직이라고 얘기하는 게 계획을 잘 세워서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일이 안 일어나게 하는 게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빠르게 개발을 하면서 실행을 하면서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이 일어났을 때 그거를 빠르게 해결하는 게 우리가 가져야 되는 방향이지 그런 일이 안 일어나도록 계획을 세우는 게 우리가 가져야 되는 역량은 아니라고 봐서 이제 이 그림하고 같이 해서 이제 이커머스를 리드하는 개발 조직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기에는 이제 뭐 약간 보면 빅뱅이었어요. 그러니까 크게 만들어서 교체한다 이런 계획이 좀 있었고요. 근데 이제 굉장히 점진적인 방법으로 얘기를 바꿨고요. 이제 그렇게 하는 데는 이제 뭐 그 microservice 관련해서 마틴 파울러가 글 써놓은 거 보면 big bang rewrite는 빅뱅만 준다. 한 번에 다 많이 바꾸면 네가 얻을 수 있는 거는 이제 아주 커다란 놀라움이야. 뭐 좌절이죠, 좌절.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방법으로 incremental하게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거는 굉장히 challenging한 일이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훨씬 덜 위험한 일이고 동작하는 방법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렵지만 어렵지만 동작하는 그런 방법을 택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장표 잠깐 설명되겠지만 모든 걸 고칠 필요가 없거든요. 그 십일 번가 코드가 어마어마한 양인데 그걸 다 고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변경이 필요한 부분만 식별해서 고치는 것, 그다음에 쉬운 것에서 시작해서 효과가 큰 것으로 전이해가면서 고치는 것, 이걸 큰 전략으로 잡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지금은 저희가 이제 플랫폼 개발단으로 십일 번가랑 같이 있는데 이거 시작했을 땐 저희가 씨티오였거든요. 그래서 씨티오에서 주가, 주도해서 뭐 우리가 다 하고 십일 번가 나중에 인수인계 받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같이 하는, 예, 그런 방향으로 자, 자꾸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꼭 해야 하는 일에 집중하자. 그 중에는 쉬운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쉬운 것을 했을 때, 쉬운 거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디비 부하가 높은 거는 상품이나 주문 이런 부분이거든요. 근데 좀 쉬운 거는 앞에 전시 부분이에요. 화면에 보여주는 부분. 근데 전시 부분 같은 거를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거는 이제 우리가 좀 이런 새로운 기술을 사용하는 거에 대한 어떤 노하우를 쌓을 수 있고 우리가 좀 자신감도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게 결과물로 나왔을 때는 전시는 이제 아무 때나 빠르게 배포할 수 있는, 안정적으로 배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걸 얻을 수가 있습니다. 쉬운 거를 먼저 진행하는 방향으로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저희가 이, 이 정도 해서 좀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는 효과가 큰 것, 그러니까 트-, 원래, 원래 목표를 잡았던 트래픽을 감당할 수 있는 부분, 예, 뭐 이제 디비 분리하고 알에이씨 고도화 이런 부분을 통해서 데이터 부하를 경감시킬 수 있는 부분을 이제 진행하자 이렇게 자, 자꾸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사실 그렇게 전략을 잡고 이제 뭐 사장님이나 뭐 김현진 단장님이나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일을 했는데 사실 이게 뭐 확신할 수 있는 방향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계속 뭐 관련된 자료를 찾아보고 이랬는데 그럴 때 나, 그럴 때 저희가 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strangler application pattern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strangler가 뭐, 뭐냐면 이제 목 졸라 죽이는 거예요. 교살시키는 거. 근데 이 말은 이천삼 년인가 사 년에 이제 Agile 컨퍼런스에서 나온 말인데요. 무슨 뭘 의미하냐면 이제 이런, 이런, 이런 나무에 있는 줄기를 말해요. 그러니까 strangler vine이라고 하는데 얘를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열대우림 지역에 있는 이런 커다란 나무 밑에 있는 새로 난 줄기들은 빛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대부분 죽는데요. 근데 얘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커다란 나무를 감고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감고 올라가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 안에 있던 나무가 죽어요. 햇빛을 못 맞아서. 어, 이런 줄기 모양을 남기고 얘는 죽어버리고 이 감싸고 있는 애들이 줄기들이 이제 살아남게 되는 이제 그런 현상이 그런 현상을 이제 strangler vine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저희랑 비교, 비유하면 이 안에 있는 거대한 이 나무가 레거시 애플리케이션이라고 볼 수 있고요. 밖에 있는 게 이제 저희가 적용하는 에이피아이예요. 그러니까 에이피아이를 적용하, 에이피아이를 점진적으로 적용하다 보면 더 이상 레거시는 수정이 불필요한 상황이 된다. 이제 그게 어, 그, 그게 개념이고요. 이제 그런 거를 계속 반복해서 이제 레거시를 죽이는 이런 방법이 이제 가능하겠다라는 게 이제 뭐 십 년 전에 나온 얘기부터 있는 거니까 좀 저희가 확신을 갖게 됐고요. 그 다음에 또 이거는 이 장표는 이건 되게 오래전에 어, 믿을 만한 도, 곳에서 이제 조사를 한 건데, 여기 보면 전체 애플리 우리가 어, 어플리케이션을 작성하면 그 중에 사십오 퍼센트의 코드는 전혀 사용되지 않는다라고 하고요. 십구 퍼센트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다. 그리고 칠 퍼센트는 항상 사용된다라고 해요. 근데 아마 서비스 운영을 해보신 분들은 알 건데, 내가 코드를 작성했는데 요구사항 변경이나 뭐, 뭐 기능 추가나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서 내가 고치는 코드를 보면 한 이십 퍼센트 미만에, 이십 퍼센트까지는 안 가는 것 같거든요. 십칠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미만의 적은 영역에 그 변경이 몰려 있는 걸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레거시를 개선할 때는 백 퍼센트 코드를 고칠 일이 없고 십칠 퍼센트만 잘 고치면 돼요. 예, 그래서 이 strangler vine이라는 게 좀 더 의미 있게 이제 작용하는, 동작하는 방법이라는 확신을 얻게 됐고요. 예, 여기까지가 이제 저희가 목표, 그러니까 트래픽을 부-, 안정적으로 수용하는 것, 변화를 빠르게 적용하는 것, 그 다음에 방법, 한 번에 다 바꾸는 게 아니라 점진적으로 변화, 점진적으로 적용하는 것, 이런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왜 그러면 MSA를 하게 됐냐, 이제 그 얘기인데요. 예, MSA 이전에 monolithic으로 돼 있는 것들을 보면 이 monolithic으로 돼 있는 게 나쁘지 않아요. 처음에는 팀이나 code base 사이즈가 적을 때는 굉장히 개발, 테스트, deploy, scale이 쉬워요. 간단해요, 되게. 그래서 아무 문제 없이 잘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서비스가 망하면 괜찮은데 이 서비스가 점점 잘 되면 점점 이제 거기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돼요. 왜냐하면은 굉장히 요구사항이 많이 들어오고 그걸 빨리 적용을 해야 되는데, 그걸 할 수 있는 방법은 팀을 키우는 거죠. 그러다 보면 코드 베이스가 커지고요. 지금 저희가 이 계획을 세운 게 십, 작년 말쯤이었는데 그때 기준으로 보면은 어, 십일 번가 오엠, 오픈마켓 쪽 개발자가 백오십 명이었어요. 외주 개발자 포함해서. 그 다음에 그 프로젝트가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공통적인 프로젝트가 있어요. 그 프로젝트의 코드 라인 수가 한 백오십만 라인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빠르게 뭘 하기는 어려운 거예요. 너무 덩치가 커서. 예. 그래서 이런 덩치가 커진 거에 대해서 이제 규모나 복잡도가 덩, 어, 증가해서 빠르게 대응할 수 없는 상황. 그리고 이대로 계속 가면 트래픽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이제 도래한 거죠.
그래서 저희가 잡은 첫 번째 지금 올 이큐까지 목표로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은 본래 있는 어플리케이션에서 이제 도메인별로 나눠서 에이피아이 서버로 분리해냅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의 트래픽은 그대로 이 원래 와스가 받고요. 이 와스에서 요 부분에 있던 로직이 로직이 이제 어 에이피아이로 호출해야 되겠구나라고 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로직 호출하는 게 아니라 에이피아이 호출하는 쪽으로 이 로직을 조금씩 수정을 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적용을 했고요. 이렇게 적용을 하면서 이제 보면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서비스로 분화하는 일을 했고, 이를 통해서 이제 뭐 scalability나 deployability가 이제 높아졌겠죠. 그리고 이런 애들은 이런 애들보다 굉장히 사이즈가 작겠죠. 그러니까 지금 저희 physical machine보다 브이엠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작은 사이즈의 브이엠에 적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애들은 보통 이제 유아이를 안 갖고 있죠. 예, 기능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스크린에도 좀 적합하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도메인별로 나눠져 있으니까 개발 배포 단위가 작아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작아졌으니까 이제 요구사항을 반영하는 시간, 뭐 개발하는 시간, 이런 시간이 점점점 작아지겠죠. 그 다음에 배포랑 안정성이, 배포의 안정성이 증대하는 거는 상품을 배포하게 되면 전시는 영향을 안 받겠죠. 예. 이전 같으면 여기다 배포를 하게 될 때 여기서 뭔가 오류가 생기, 주문에서 오류가 생기면 어, 아무 변경을 안 한 전시하고 상품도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지금 이 경우는 이제 도메인별로만 영향을 받게 되니까 배포의 안정성이 당연히 증대가 되겠죠. 그리고 이 경우는 예를 들어서 주문만 트래픽이 높은데 주문에 대해서 우리가 스케일 아웃을 하고 싶으면 전시하고 상품도 같이 스케일 아웃되는 그런 형태인데, 지금 이 경우는 상품만 스케일 아웃을 하겠다라고 하면 상품만 스케일 아웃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구조를 갖게 되겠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또 이제 하나 기대할 수 있는 게, 지금은 저희가 그걸 하고 있진 않은데 이제 이 도메인 업무별로 최적화된 요소 기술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레거시는 거기가 있는 가장 메인 프레임워크라고 할 수 있는 게 되게 오래된 거라서 제이디케이 에잇을 못 쓴다거나 스프링 최신 버전을 못 쓴다거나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분리해내는 거는 저희가 이 도메인에 맞는 우리가 원하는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어 삼월 말에 백화점 탭을 에이피아이로 전환, 전체 전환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행, 그 다음에 여행에 있는 전시의자, 그 다음에 모바일 메인의 추천 이런 부분을 하고 있고, 지금 상품 상세 화면을 지금 어, 큐에이 중에 있습니다. 이제 이 정도로 저희가 이큐까지 진행, 요 방법으로 진행을 했고요. 근데 요 방법에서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저희가 이 WAS 쪽에 원래 legacy WAS 쪽에 한 번 변경을 하고 이쪽에 오류가 없으면 참 괜찮은데 만약에 이쪽에 오류가 있으면 여기는 우리가 상시 배포할 수 있지만 여기는 상시 배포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배포하냐고 되게 wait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 앞부분은 보면 이 앞, 지금 이 상황이죠. 이 상황에서 이렇게 상품을 이렇게 띄웠는데 여, 여기에 문제가 있으면 얘를 리스, 뭐 재배포를 하면 되니까 굉장히 빠르게 할 수 있는데 여기 문제가 있으면 얘는 배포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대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와스까지 분리하는 작업을 지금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분리된 애들은 예를 들어 전시 쪽에 뭐 에이피아이가 문제가 있어 그러면 얘만 재배포하면 되고 그다음에 WAS 쪽이야 그러면 얘만 이제 재배포하면 되겠죠. 그래서 정말 모든 도메인을 상시 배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저희 최종 모습일 것 같아요. 내년 정도에 진행될 최종 모습인데 이 밑에가 전체 오라클에서 이제 각 도메인에 맞는 persistency 메커니즘으로 바뀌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마이에스큐엘을 쓸 수도 있고 Elastic을 쓸 수도 있고 뭐 카프카를 쓸 수도 있는데 지금은 다 오라클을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분화하면 좀 더 업무에 맞는 메커니즘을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전체 가장 큰 오라클 알에이씨의 부하를 줄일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이슈가 있을 거는 <clears throat> 다 아시겠지만 이제 메인 디비에 어떤 변경이 일어났을 때 이 다른 디비로 어떻게 변경 사항을 잘 저저, 적용할 거냐인 건데 이건 저희가 지금 prototyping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들어보셨겠지만 event sourcing 방법으로 이제 변경을 저장할 수 있는 안정적으로 저장하는 방, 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어, 이렇게 일을 해가면서 또 어, 인프라에서 어떻게 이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그 넷플릭스에서 이 일을 하신 에이드리안 카크로프트를 만나서 얘기를 들었는데 저희가 진행한 방법이 넷플릭스 한 방법하고 거의 유사해요. 넷플릭스가 최초 에이피아이 서버를 분리를 했고 그 후에 디비 분리를 했대요. 그래서 뭐 지금 상황은 좀 더 확신을 가지고 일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후에 이제 스프링 클라우드 관련된 거 윤 팀장님이 한번 얘기를 해주실 거예요. 예.